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주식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분 좋게 1% 넘게 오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장이 올라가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 시장이 올라가는 날은 원달러 환율이 떨어집니다. 유가는 약간 상승하고 있고요. 고객예탁금이 3,800억 빠졌네요. 신용잔고 690억 빠졌습니다. 이거를 매일 얘기해 주는 게, 이거를 저는 그 노트에 항상 매일 적거든요. 그래서 이 변동률을 보면은 이 시장의 흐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주식시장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지는 않지만 이런 거를 유심히 봅니다. 매매일지 쓸 때마다 이런 거를 유심히 보고 노트에 항상 적어 놓습니다. 환율, 유가, 고객예탁금, 신용잔고 이걸 하면서 매일 보지는 않지만 1년 단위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점에서 몰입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을 실시간으로는 안 보지만은 시장의 흐름을 유심히 관찰합니다. 어떻게 한 발 물러나서, 한 발짝 물러나서 멀리서 내가 당장 똥줄 타가지고 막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안절부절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한 발 느긋하게 물러서서 제3자의 입장에서 시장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은 좀 이렇게 발등에 불 떨어진 사람보다는 좀 더 객관적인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그 우리 구독자님 중에 열혈 구독자님이라는 그 남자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그 종합지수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제가 잘 산다 그러지 않습니까? 월봉 볼린저 밴드 하단. 여기 월봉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사면은 이거 월봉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를 이거 많습니다. 이거 저 생각보다 크기가 큽니다. 이게 수익률이. 그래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팔고 하단에서 사고 상단에서 팔고, 이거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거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이런 거 먹는 것보다 이게 더 큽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더 큽니다. 여기 하단에서 사면은 상단에서 팔고, 하단에서 사면 상단에서 팔고, 하단에서 사면 상단에서 팔고, 이거 안 먹어도 이게 훨씬 큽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거를 물어보셨는데, 그러면 지수 하단에 월봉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사면 종목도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같이 삽니까? 그러는데 이거는 거의 확률 거의 100%입니다. 이거 이런 종목이 있으면 사야죠, 무조건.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사야죠. 이건 거의 확률 100%예요. 이거는 지수 하단인데 종목 하단, 우량주죠. 그 대신 잡주는 여기서 막 뚫고 내려가고 지하실 파고 내려갑니다. 잡주는 상장 폐지 사유 막 발생하고 그러면 이거 기술적 지표가 필요 없어요. 그냥 막 내려 꽂아버려요. 근데 이제 우량주는 지수가 여기 있어도 여기까지 왔다가는 일단 올라갑니다. 지수가 떨어져도 올라가요, 이거는. 근데 지수가 하단치고 올라갈 때 이거는 당연히 올라가죠. 거의 확률 100%입니다, 이건. 그래서 이거를 물어보셨는데, 이게 지수가 하단을 쳤을 때 그 평소에 사고 싶었던 주식인데 비싸서 못 샀는데 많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지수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 우량주는 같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 하단 오면은 무조건 사야지. 이거는 거의 올라갑니다, 이거는. 그래서 좋은 질문 하셨는데요. 지금은 그럼 뭐냐? 지금은 좀 애매해죠. 지금 월봉 20개월선 여기 걸쳐 있는데 이거 깨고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애매해 가지고 저도 좋은 종목 보이면은 그냥 1%씩 사는 거예요. 1%씩 샀다가 여기까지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왕창 다른 계좌로 왕창 들어가는 거죠. 그런 지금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열혈 구독자님, 저는 초보자인 줄 알았더니 2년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실력 빨리 늘어서 저의 주식 친구가 돼 주십시오. 제가 지금 주식 친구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외롭습니다. 근데 그 주식 친구도 저는 남자가 좋은 것 같아요. 남자가. 여자는 좀 제 마음을 자꾸 흔들어 놓고 막 그러기 때문에 무서워. 이제 여자는 무섭고 남자친구가 좋습니다. 저는. 그 먼저 회사 다닐 때는 다 남자예요. 그러니까 외모도 그렇게 깔끔하게 안 하고 신경 쓰지도 않고 머리도 저 이발관도 잘 안 갔어요. 바리깡 하나 갔다가 그냥 제가 깎았거든요. 제가 깎고 대충 그냥 지저분하면 좀 밀고 다니고, 저 옷은 그냥 작업복, 회사에서 주는 작업복이 10년 다녔으니까 막 쌓여 있지 않습니까? 그거 안 버리고 그냥 저기 낡은 거 그냥 너덜너덜한 거 그냥 입고 다녔어요. 그냥 운동화도 다 떨어진 거 그냥 신고 다녔고, 뭐 외모에 신경을 안 썼거든요. 근데 지금 직장은 여자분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꼬조조하게 하고 다니면은 왕따 당합니다. 왕따. 그럴 것 같아요, 분위기가. 지금 깔끔히 해도 저는 나이 먹어가지고 저기 별로 인기 없는데, 지금 우리 그 남자분들이 몇 분 안 되는데 남자분들이 다 잘생기고 멋있어요. 젊고 나보다 젊고. 그래서 제가 넘버 2입니다, 나이로. 한 분이 올해 제대합니다. 올해, 아, 제대가 아니라 정년퇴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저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젊고 잘생기고 일도 잘하고 똑똑하고 다 그렇습니다. 제가 제일 밀려요, 남자 중에서. 그러니까 뭐 인기 있을 리가 별로 없죠. 그런데다가 해고 다니는 것도 꼬조조하게 해고 다니면 진짜 완전 왕따 당합니다. 일도 못하지. <laughs> 하여튼 근데도 재밌습니다. 근데 이제 야간일 하는 분들은 좀 이 주간조보다 표정이 좀 어둡고 무뚝뚝한 분들이 많아요. 근데 혼자서 실실 웃고 다니면은 왕따 당합니다, 이거. <laughs> 구박만 당하고. 그래가지고 항상 행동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이제 그 지구에서 가장 이쁜 여자, 우리 엄마 만나러 갔다 왔는데요. 여동생하고 부인하고 저하고 이렇게 갔다 왔는데, 이제 이렇게 전철 타고 가는데, 전철 타고 가다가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화제가 제일 많지 않습니까? 요즘에 그 남자만 있는 회사 다니다가 처음으로 여자 많은 데 다 들어가 가지고 하여튼 맨날 저 파란만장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니 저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깥에서 누구씨 그러고 불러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집에서 이거 뭐 무슨 저기 그 쑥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부침개를 붙여서 이렇게 이쁘게 포장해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 좀 드셔보세요 그러는데, 이게 뭐지? <laughs> 이거 되게 부담되더라고, 이거 저 받기가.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그러고 갖고 들어갔는데 굉장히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지? 그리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부인하고 저 여동생한테. 그래가지고 이거 저 함부로 친절하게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좀 부담된다 막 이런 얘기 했더니, 어이구 주책 바가지야. 그리고 여동생이랑 부인이 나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이 직장 생활에서 왜 저기 그 직장 동료한테 왜 이상한 쪽으로 해석을 했냐 이거예요. 그냥 직장 동료인데 이분은 그냥 원래 친절한 사람인데 그냥 직장 동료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왜 남녀 관계로 몰아가냐 이거죠. 그 짝꿍 얘기도 해가지고 짝꿍한테 걷어채어가지고 질질 짜고 그랬다 그랬더니 주책 바가지래 저보고. 아니 저기 짝꿍은 40대인데 나는 60대인데 뭔 그거를 그냥 일반 직장 동료인데 직장 동료가 이분은 좀 친절한 거고 이분은 좀 까칠한 거고 그런 건데 그걸 왜 저 뭐 남녀 관계 이런 쪽으로 막 해석하고 이상하게 생각했냐 이거죠. 나보고 주책 바가지래요. 그래서 또 구박 엄청 받았습니다. 하여튼 걷어채이고 질질 짜이든 뭐해든 하여튼 흥미진진하고 엄청 재밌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겉으로 표는 못 내지만은 이 모든 게 다 재밌습니다. 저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시간이 잘 가는 거예요? 60 넘어가니까 시간이 너무 잘 가가지고 무섭습니다. 지금. 그냥 어떻게 작년도 한 해가 그냥 휙 가더니 올해도 해바뀌자마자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9일입니다. 와, 진짜 이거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저는 60 넘어서부터 너무 생활하는 게 너무 재밌고 모든 게 신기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영에 대한 공부를 했는데 환생을 많이 하는 영은 뭐 왕도 해보고 부자도 사장도 해보고 뭐 다 해봤으니까 만사가 귀찮고 재미가 없답니다. 이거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돈에도 관심이 없고 뭐 아무것도 관심이 없고 그냥 아 나는 만약에 죽어서 환생할 일이 있으면 환생 안 한대요. 귀찮아가지고 그냥 환생 안 하고 영으로 산대요. 이런 분들은 오래된 영이라고 그럽니다. 오래된 영. 그리고 환생도 막 수백 번 수천 번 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저는 애기영인 것 같아요. 애기영. 지금 60이 넘었는데도 모든 게 다 신기하고 막 저기 호기심이 일고, 요거는 뭐지 막, 그리고 다 새롭고 신기하고 막 굳은 일 해도 재밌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기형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다 신기해요. 지금 60 넘었는데도 주책 봐가지고 신기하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재밌습니다. 이제 이거 3000% 자꾸 빠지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앙드레 코스톨라니 빼따꼼쁠리 현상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래서 앙드레 코스톨라니 빼따꼼쁠리 현상이 나타난 현대차 어닝 서프라이즈 현대차를 살라 그랬는데, 현대차를 사자마자 작년에 한 700만원 먹고 팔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팔았는데 잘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현대차 어닝 서프라이즈인데 많이 떨어진 현대차 어디 갔지? 현대차 이거 살라 그랬거든요. 이렇게 많이 떨어졌잖아요. 일봉으로 볼까요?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게 빼따꼼쁠리 현상이 뭐냐면은, 이제 소문에 현대차 실적 좋을 거다. 막 저기, 아이고, 제목 다 지워졌네. 이제 이거 쓰기 싫어가지고 현대차가 실적 좋아질 거다 그래가지고 현대차가 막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실적 발표를 합니다. TV에서 현대차 어닝 서프라이즈다. 사상 최고 이익이 났다. 막 저 뉴스에 나와요. 뉴스에 나오자마자 사상 최고 실적인데 주가는 막 내리꽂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많이 떨어져서 이거 사상 최대 실적인데 지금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사야지. 그리고 봤더니 제가 여기서 샀나 봅니다. 여기서 현대차를 여기 요쯤에서 샀나 봐요. 하여튼 요 근방에서 샀는데 사자마자 막 쭉쭉 올라가가지고 여기쯤에서 언제쯤 팔았냐면 요날 팔았어요. 요날 내가 팔자마자 막 급등하더라고요. 그 요날 팔아서 700만원인가 수익 봤는데 현대차랑 기아차랑. 근데 내가 팔자마자 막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보같이 팔았죠. 여기서 팔아야 되는데 며칠만 참았으면 이거 수익이 몇 배입니까 이거. 그러면 한 2, 3천만 원 버는 건데. 근데 하여튼 여기서 샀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여기서 파는 줄 알고, 야 이거 대박이다. 그럼 여기서 팔았으니까 여기서 사면은 얼마가 이익이야 이게 막. 그리고 좋아했는데 보니까 여기서 팔았더라고. 여기서. 그럼 여기나 여기나 뭐 별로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이 기분 잡쳐가지고 이거 안 사기로 하고. 그러니까 앙드레 코스톨라니 빼따꼼쁠리 현상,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말로 치면은 기정사실입니다. 기정사실. 그러니까 증시 격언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거죠. 소문에 현대차가 실적이 엄청 좋더라 막 그런 소문이 있으면은 사가지고, 지금 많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럼 사가지고 좋은 회사가 많이 떨어져서 싼 가격에 샀으면은 적당히 먹고 팔아야죠. 팔았어요. 팔았는데 제 예상보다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기사에서 현대차 어닝 서프라이즈다, 사상 최대 실적이다, 뭐 그러니까 이제 개미들이 막 달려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엿다 대고 세력들이 팔고 나가요. 그러니까 쫙 떨어집니다. 그럼 이제 올라갈 때 된 것 같은데, 이게 일봉으로 보면 올라갈 때 된 건데, 그러니까 저는 일봉만 안 보고 주봉 월봉을 봐요. 주봉 나와라. 주봉 나오면은 좀 떨어질 자리가 더 남았지 않습니까? 뭐 다시 반등할 수도 있지만, 월봉 보면은 많이 남았어요. 이만큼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 좀 그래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팔았으면은 여기서 샀으면 기분 좋았을 텐데, 그리고 뭐 오늘 많이 살 건 아니고 1%만 살라 그랬는데, 그래도 아예 기분 잡쳐서 이거 안 사. 그래서 뭘 살까 보니까, 저는 그 종목 막 고르는데 시간 많이 안 걸려요. 그냥 아무거나 사요. 그냥 우량주. 딱 보니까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종합지수는 지금, 종합지수는 아직 여기까지 오려면 멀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까지 기다리기 지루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대충. 그러니까 진짜 내가 절실하고 진짜 나는 슈퍼개미가 되겠다, 이걸로 돈을 벌어서 슈퍼개미가 되겠다 그러면 종합지수가 여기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기다렸다가 종목도 여기까지 온 거 있죠. 월봉으로 종목도 여기까지 온 거. 이거를 왕창 사야죠. 그래가지고 많이 먹고 팔고, 또 기다렸다가 여기서 또 사가지고 많이 먹고 팔고 이러면은 이게 돈이 급속히 늘어납니다. 계좌 잔고가 성공하면은. 근데 저는 그냥 이 재미도 무시 못 하거든요. 이 매매에는 재미도 무시 못 하기 때문에 그냥 멍하니 여기까지 기다리기 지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합지수가 떨어지는데도 종목이 올라갈 게 뭐냐 하면은 이런 거죠. 종합지수는 아직 더 내려올 자리가 있는데 이 종목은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이렇게 내리 꽂을 때는 볼린저 밴드 하단에 사도 이렇게 내려옵니다. 근데 지금은 바닥 찍고 쌍바닥 치고 횡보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삼성생명이 그렇다고 실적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실적 볼까요? 현재가 보면은 매출은 좀 줄어들었는데 매출까지 빨간불이면은 왕창 사도 되겠죠. 근데 매출은 마이너스 32%인데 영업이익 작년보다 56% 증가, 세전손익 62% 증가, 순이익 63% 증가, EPS 72% 증가.
이러고 대주주 지분이 60% 훨씬 넘습니다. 그리고 내부자 거래도 서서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생명 낙폭과대로 1%만 사겠습니다. 요즘에 사고 있는 네 번째 계좌인데요. 제가 사자마자 종합지수는 계속 줄줄줄줄 떨어져 가지고 손실이 많이 난 줄 알았는데 하나투어 그래도 하나 올라가고 있네요. 그래서 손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나투어 일봉 볼까요? 오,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쁩니다, 차트도. 그래서 하나투어는 잘 산 것 같고요. 주가가 떨어지는데 얘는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면 오늘은 삼성생명 800만원어치만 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본도 적고 경험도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돈이 아니고 제 돈으로 지금 투자해 놓은 거 보면서 간접 경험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합지수는 아직 내려올 자리가 많은데 이 종목은 바닥을 찍은 것 같아서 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거 보면 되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방송할 때마다 보여드리면은 이거 보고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주식 종목 검색할 때 이렇게 봅니다. 이게 이 주식 일주월 차트입니다. 여기 보면은 키움 일주월 차트 0613번, 여기 보면은 요게 일봉입니다. 일봉 잘 떨어지고 있죠. 이거는 주봉입니다. 주봉인데 볼린저 밴드 하단을 쳤는데 그냥 내리꽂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월봉으로 바닥을 딱 찍었는데 이럴 때 이렇게 내리꽂을 때 사면은 계속 내리꽂지 않습니까? 근데 내려올 만큼 충분히 내려와서 이제 옆으로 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바닥인 것 같은데 그건 제 생각이고.